보도자료 속 정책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시간, 보도자료 팩트체크입니다. 강동구 길동에는 40년 역사의 길동 복조리 시장이 있습니다. 오랜 역사만큼 노후된 시설 탓에 개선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돼 왔던 곳인데요. 이에 강동구에서는 2013년부터 이 시장을 현대화하는 사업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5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강동구가 추진해왔던 현대화 정책들은 제대로 잘 운영되고 있을까요? 보도자료 팩트체크에서 점검해봤습니다. 강동구가 2013년 낸 보도자료입니다. 서울시 신시장 모델 육성 사업에 따라 시장에 간판을 설치해 차별화된 마케팅을 추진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4년이 지난 지금 길동 복조리 시장의 간판 설치 사업은 어떤 모습일까? 간판의 경우 2016년 10월부터 시작해 130여 개 점포의 간판이 부착됐습니다. 길동역과 인접한 양재대로변에는 시장 행사와 정보를 담은 대형 종합 간판이 설치되기도 했습니다. 시장을 방문한 사람들도 호의적인 반응입니다.
너무 좋죠. 깔끔해지고 옛날보다 너무 깔끔해지고. 예, 잘 보여요. 잘 보이고 그냥 좋아요.
보도자료에는 이용객들의 편의를 위해 시장 안에 어닝을 설치하겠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어닝의 경우 시장 가운데 길목을 덮는 형태로 지난해부터 설치를 시작해 공사가 끝난 상황입니다. 깔끔하고 정돈된 인상을 주고 있지만 어닝 아래에서 영업을 하는 상인들 사이에선 볼멘 소리가 흘러나옵니다.
저는 108일이니까 멀쩡한 데가 없으니까. 또 그리고 어딘도 저기 누가 다 껐잖아요 지금. 부수고 난리 났잖아요 지금. 우리 맨날 여기 부숴갖고 아예 반찬도 다 버리고 막 그러잖아. 여기 앉아있으면 비가 많이 오면 여기 앉아있으면 네, 되긴 되는데 안 되는 거고. 어닝에서는 안 되는데 그 틈새에서 많이 돼요.
근데 이 틈새도 이게 어닝 때문에 설치가 된
거죠? 같이 작업을 하는 거니까.
그 이후에 하자보수 한 적이 있어요? 구청에서?
나온 것 같은데 똑같아요.
공사에 관여한 구청 측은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어닝은 햇빛을 가리기 위한 목적으로 설치한 것이지 빗물을 막는 기능은 고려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닝을 열고 닫는 기능에 문제가 생길 경우엔 사전에 설치 업체와 하자 보수 보증을 해둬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카드 결제 시스템을 설치해 이용객들의 쇼핑 편의를 확보하겠다는 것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카드 결제 시스템 설치를 발표하고 4년차에 접어들고 있는 상황. 카드를 받는 점포도 있지만 카드 단말기가 없거나 카드 결제를 받지 않는 곳도 있었습니다. 카드 돼요?
네.
카드 돼요?
네, 받아요.
돼요? 결제 뭐 여기에서 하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데?
아니, 거의 여기 카드기가 있어요.
카드 돼요?
카드가 안 돼요.
카드 돼요?
카드가 안 돼요.
카드 돼요?
카드요? 카드가 안 돼. 우리 가서.
우리는 물속에 사니까 사람들이 못 다녀요.
시장 상인회 측도 카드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지 못한 점포들이 있다는 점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좌판에서 영업을 하던 점포들 중 아직 사업자 등록을 하지 못한 곳이 있기 때문입니다. 상인회 측은 고객 쇼핑 편의를 위해 카드 결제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디자인 상장 가다 보니까 사업자 등록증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직 카드를 못 만들겠는데 요즘은 현찰 들고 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카드를 다 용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시장을 만들도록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장 현대화를 위해 주차 시설을 확보하겠다는 것도 언급돼 있습니다. 현재 길동 복조리 시장 주차장 사업은 차량 20여 대를 댈 수 있는 규모의 부지를 구입할 예산을 확보했지만 구의원이 추천한 부지와 상인회가 추진한 부지를 선정하는데 이해관계가 엇갈리면서 사업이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심의를 담당한 구의원은 주차장 사업에 미숙하게 임한 구청 행정을 꼬집는 반면 상인들은 구의원이 추진한 최초 부지를 놓고 특정 매장에 특혜를 주는 처사라며 반발하는 모습입니다.
그 부지가 아닌 제3의 부지가 올라와서 매매할 의사가 없는데 와가지고 집행부에서 잘못 올렸대서 부결을 시켰습니다. 제2의 또 땅이 올라왔는데도 그 땅도 실질적으로 주차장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맞는 땅이라서 제2의 그 부결을 시켰습니다.
의원님들은 그쪽으로 하시려고 그러고 저희 상인회 측에서는 특정 부지, 특정 어느 개인이 기업이 이익을 보면 안 된다.
사업을 진행하는 강동구청 측도 주차장 부지를 둘러싼 이해관계로 사업 진행에 난항을 겪고 있다고 말합니다.
둘이 경합을 시켜가지고 조건을 맞추고 옵니다. 이게 됐어. 올려서 다시 구겨. 제가 뭐라고 설명해요. 그 후에 맥이 빠져가지고 이거 뭐 올리기만 하면 부결되는데 어떻게 추진하나요?
노후된 시장을 탈바꿈시키는 전통시장 현대화 사업. 정부가 지난 10년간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지원을 위해 투입한 예산은 2조 5천억 원에 달합니다. 길동 복조리 시장에도 100억 원가량의 예산이 들어가고 있지만 아직 시작조차 못한 사업이 있다면 제대로 예산이 운용되고 있다고 보긴 힘들 겁니다. 정부는 올해에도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지원을 위해 5천억 원가량의 예산을 배정한 상황입니다. 보도자료 팩트체크였습니다.